달팽이아이, 다람쥐 엄마. 글 그림 박서연. 느릿느릿한 달팽이 아이와 부지런히 쳇바퀴를 돌리는 다람쥐 엄마가 있다. 엄마는 아이를 내려놓지 못한다. 쳇바퀴에 맞춰 달려야 한다. 오늘도 아침이 왔다. 눈을 뜬다. 밥을 먹는다. 머리를 감는다. 옷을 입는다. 어린 형은 동생과 같이 하루를 시작한다. 조기교실에 간다. 아이는 친구들이랑 놀이를 한다. 형과 엄마는 밖에서 기다린다. 언어치료. 오늘은 모음을 배웠어요. 작업치료. 오늘은 포크 사용법을 배웠어요. 인지치료. 오늘은 숫자를 배웠어요. 미술치료. 오늘은 물감놀이를 했어요. 차를 탄다. 집이다. 저녁을 먹는다. 씻는다. 하루가 갔다. 한 달이 갔다. 일 년이 갔다. 시간이 흘러간다. 아이는 그대로이다. 한숨이 나온다. 엄마는 헛바퀴를 돌리고 있었나 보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렸는데 모르겠다. 이것이 맞는 것일까? 그냥 쳇바퀴에서 내려와 쉬고 싶다. 아이를 내려놓고 싶다. 하지만 아이는 그대로이지 않았다. 아이가 기억한다. 키가 컸다. 몸무게도 늘었다. 말이 늘었다. 포크로 혼자 먹을 수 있다. 젓가락을 잡는다. 화장실에 혼자 간다. 옆에 앉은 사람에게 인사를 한다. 익숙한 길을 안다. 혼자 걷는다. 비밀번호를 눌러 문을 연다. 느린 아이와 부지런한 엄마는 헛바퀴를 돌리지 않았다. 쳇바퀴가 돌아가는 대로 엄마와 아이는 따라가지 않았다. 아이와 엄마는 조금씩 나아가고 있었다. 다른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을 뿐이다. 지금을 살아가고 있었을 뿐이다.
시간이 많이 흘렀다. 엄마는 느린 아이를 품에서 내려놓았다. 이제는 엄마도 쳇바퀴에서 내려와 천천히 아이를 따라 걷고 있다. 아주 천천히 앞을 보며 살아가고 있는 아이를 바라보게 되었다. 다람쥐처럼 쳇바퀴를 돌리며 부지런히 살아온 나날들이 그저 지나가 버린 시간만은 아니었다. 아이가 나이가 들고 엄마가 나이가 들고 그만큼 아이도 천천히 세상을 배웠고 엄마도 세상을 알아가게 되었고 내려놓고 살아가게 되었다. 앞이 아니라 뒤에서. 이제는 아주 많이 뒤에서 걸어갈 수 있다. 아이는 아이의 세상을, 엄마는 엄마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 조금의 시간이 더 지나면 어쩌면 아이는 다람쥐가 되고 엄마는 달팽이가 되어 있겠지.